이 경치를 마지막으로 노고단까지 지루한 길을 한참 걸었고요. 노고단 아래에서는 간식 먹으면서 에너지 보충을 하고 여덟 시 사십 분 노고단으로 올라갑니다. 노고단 경치도 정말 멋진데요. 꼭 반야봉까지 안 가더라도 노고단에서 가볍게 즐기는 산행도 즐거울 것 같습니다. 백대명산 플러스에 노고단이 새롭게 추가돼서 여기에서도 인증을 했고요. 반야봉이랑 천왕봉 사이에서 사진을 찍어보고 싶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카메라가 자꾸 넘어가네요. 저기 멀리에 방금 전에 다녀온 반야봉, 맨 끝에는 천왕봉이 보입니다. 멀리까지 시야가 탁 트이는 노고단의 경치가 마음에 들었습니다.